WATCH FOR 1 장혁준 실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데이저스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 데이저스트 41mm 초코판 10포인트 rose gold 콤비 모델입니다. 롤렉스는 같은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소재나 컬러에 따라서 굉장히 금액 차이가 큰 브랜드입니다. 그 중에서 데이저스트 초코판 10포인트 그리고 rose gold 콤비의 조화는 롤렉스 내에서도 거의 최고의 조합을 자랑하는 시계입니다. 숫자 대신에 10개의 다이아몬드 세팅이 들어간 10포인트 모델입니다. 그 한 끗 차이로 수백만 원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. 초코템포 최신 연식 국내 stamping 모델은 정말 구하기가 힘들고 어려운 모델인데, 저희가 이번에 들고 온 시계의 스펙은 25년도 국내 stamping 미착용 새 상품이고요. 그래서 이 모델을 구입을 고려하고 계셨다면 지금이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